오늘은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를 또 새로 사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록레코드에서 샀어요. 초록레코드. 짠! 이번에 예쁜 거 엄청 많이 올리셨는데 스티커가 워낙 많다 보니까 몇 개만 골라서 샀어요. 먼저 이거는 크리스마스 알파벳. 엄청 예쁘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이렇게 크리스마스 알파벳을 사봤습니다. 반짝반짝한 펄 재질. 그리고 이거는 필기체로 된 알파벳 스티커예요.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배경지를 떼고 왔어요. 쉽지 않습니다. 자꾸 떨어져. 이거는 기본 무광 스티커고 검정색 알파벳, 그리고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빨강 색깔 초록색 샀고, 얘는 은광이에요.
이렇게만 샀습니다. 넣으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 모으는 스티커북이에요. 보면 앞에는 이런 거 넣어놨고, 이건 10x10에서 산 알파벳 스티커고, 이거는 서티커님 맨 처음에 나왔던 알파벳 스티커, 이거는 써니사이드 숲님 스티커, 이건 다시 서티커, 이건 서티커님 숫자 스티커예요. 숫자 스티커, 은안의 작업실 숫자 스티커예요. 이거는 귀엽죠? 반짝반짝해. 이런 반짝거리는 빵 색깔 스티커. 이건 10x10에서 산 펄리 숫자 스티커, 펄리 알파벳 스티커고, 새로 나온 써니사이드 숲 알파벳 스티커.
In the air I wait for your voice to hum it. No one can understand. I was a loser, so blind of desires.
숫자 스티커
I don't know what I wanna do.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I don't know how I gonna do. Losing faith, losing mind, lost the path. So easy to feel, so easy to see. Break broken, it's just a daily meal for me. Till I knew you, I didn't know what to do. I was messed up, oh, I was losing hope. I keep wanting to give up, but there is something Pulled me back. I can't cry, just wanna scream. Sweets are my only friends. Oh, it tastes bitter. My hands are tired and I lost my hope. Till I see you, I didn't know what to do. Far away.